안녕하세요. 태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향남 창고 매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물번호 이일일이공일, 본부지 사백육십일 평, 도로 스물세 평, 건물 구십 평 창고입니다. 왕복 사 차선에서 사십 미터 정도 진입하는 지역으로 보존관리 지역입니다. 위성사진상 토지의 모양과 진입도로입니다. 본부지는 사백육십일 평과 사백칠십 평 두 부지로 둘 다 건축물 구십 평을 건축해드리는 매물로 넓은 마당을 필요한 업종에게 추천드립니다. 현재 토목공사 및 건축이 진행 중에 있으며 내년 이월 말쯤 입주가 가능합니다. 제일 금융권에서 매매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금리는 삼 퍼센트대 예상하고 있습니다. 두 개의 토지 모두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군더더기 없는 토지입니다. 이번에는 매물의 현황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왕복 사 차선에서 육 미터 진입도로로 사십 미터 진입해 있습니다. 에서 이십 분 거리, 정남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인근 도로 시세가가 토지가 평당 사백만 원에 임박한 현재 투자하기 좋은 매물로 보여집니다. 더욱 자세한 상담은 태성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